예쁘다.
괜찮아요?
소감이 어때요?
지금 너무 떨리고 제일 긴장되는 것 같아요.
어때? 음. 진짜?
네.
다른 것보다?
뭔가 노력을 했으니까 그게 안 나올까 봐.
음.
그 정도.
그러니까. 어제도 막 되게 걱정하던데?
근데 진짜 이렇게 긴장한 적이 없는데 왜 이렇게 긴장되죠? 준비를 그만큼 못해서 그런 건가?
별로 아- 완벽하지 않은 것 같아?
<laughs> 원래 시험 공부 열심히 안 하면 더 긴장되잖아요.
음. 그래요?
아닌가? 시험 공부 해본 적이 없어서. 화면이 잘 나오나요? 메이크업?
네. 피부톤이랑 맞춘 거야?
괜찮아요? 네. 뭐 있어요?
약간 포세이돈 여자 버전?
맞아요. 그 의상이.
오, 진짜다. 여전사 같아.
이 메이크업이
네.
더 진하면 어떨 것 같아요? 아까랑 아예 다르죠?
대박. 어, 완전 다르다.
응. 갑자기 포즈 연습해. 근데 뭔가 진한 게 더 제가 원하는 그런 이미지로 나올 것 같아가지고.
음, 어울려. 메이크업이.
갈까요, 이제?
네.
가봅시다. 됐다. 내가 그린 그 이미지랑 그림이 그대로 나올지.
나올 것 같은데?
이게 너무 기대되면서도 긴장되면서도 아, 재밌네. 화이팅. 가서 이제 펌핑하고 마지막 의상 체크하고 메이크업 수정하고 이제 바로 샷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사진 찍는 거는 진짜 자신 있는데 이 근육들이 잘 해줄지 그리고 그런 제가 원하는 조명과 그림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.
최대한 몸을 많이 쓰시면은 저희가 조금 더 조절을 해드릴게요.
네.
복근 완전 잘 나온다.
이제 얼굴 쪽에도 같이 써주세요.
대박. 어떡해, 어땠어?
처음에 예약할 때부터 제가 저기 서 있는 그 모습 상상하면서 계속 운동을 했을 거 아니에요.
음, 이미지 트레이닝?
그리고 제가 제일 신경 쓴 컨셉이어가지고 지금
음, 너무 예뻤어요. 한다.
끝나고 저 울 수도 있어요.
진짜. 끝나고 울자. 멋있게 하고. 이제 이제 두 번째 착장으로.
일단은 지금 얼른 네, 하겠습니다.
처럼
가 네, 대기실 딱 끝나고 이제 약간 청초한 느낌?
청초한 느낌.
네.
턱은 살짝 들고 이쪽 한번 봐줄까요? 네. 그리고 위에보다는 살짝 아래쪽 보거나 아니면 완전 사이드도 한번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
봐봐. 울어? 수고했어. 진짜 너무 기특하고 장하다. 진짜. 어떡해.
아, 진짜 너무너무 기쁩니다.
수고했어.
아직 어안이 벙벙해요. 어머.
눈 감은 거나 뭐 표정이
울것 같은데?
어?
나 울 것 같아.
울면 레전드.
아, 나 진짜 눈물 나는데 어떡하냐?
확대해볼게요.
어.
어, 울어. 어, 어떡해.
아, 너무.
너무 수고했어? 너무 수고했지. 너무 만족스럽지.
어, 너무. 아. 아니, 그게 아니라.
자기 사진 보면서 감동하는 사람 처음 봐.
아니.
<laughs> 자기 사진 보면서 울어.
그래서 이렇게 포스터를 뽑아주시는 거예요. 이거는 저희 집 현관에다가 제가 진짜 이렇게 메인으로
안 될 것 같아.
아, 진짜 너무 짱이에요. 감사합니다.
볼게요.
진짜 멋있다.
진짜 멋있다.
간지다, 간지.
서비스가 진짜 좋다.
진짜
대박 멋있어요.
너무 멋있어.
영화 포스터 같아. 굿바이, 수고했어. 또 온다.
너무 내 자신 대견하고 너무 무사히 이렇게 찍을 수 있어요.
진짜.
너무 감사하고.
음,
바프 찍는 이유는 그러니까 자기의 한계를 도전해보려고 찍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 근데 그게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.
음.
내가 이거를 해냈다. 내가 이걸 하고 싶어서 도전했는데 내가 이걸 해냈어. 그러니까 이거의 성취감이 막 계속 울컥울컥 올라오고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수고했어. 진짜 수고했어.
여러분들도 언니도 감사하고 너무 감사합니다.